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실초비헤어 미사 직영점에서요. 네, 오늘 한주희 선생님을 모시고 촬영을 하게 됐어요.
와, 신난다.
<laughs> 네, 어, 저희가 이번 오월달에 미사 직영점 미사역에 오픈을 했거든요. 이제 여기 영상에다가 할 거예요. 매장 너무 이쁘죠?
네, 너무 이뻐요.
<laughs> 리액션 이게 뭔가요? 그 너무 너, 늦어요. 늦어졌어. 네. 오늘 저희 한주희 선생님이 어, 모델분 작업을 어떤 걸 하실 건가요?
솜브레 탈색을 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보통 솜브레 탈색하면은 탈색이 몇 번 들어가나요?
원래 두 번 정도는 빼줘야 되는데 상황 봐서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어, 그래도 모발이 자체가 조금 밝은 편이에요.
네, 끝에 탈색이 돼 있고 뿌리가 많이 자라있네요.
네. 아, 뿌리가요?
네.
그러면은 뿌리부터 들어가야 되나요? 이런 경우?
전체적으로 섹션 떠가지고 포일 작업 들어갈 거예요.
네. 포일 작업으로요?
네.
음, 어떻게 색상이 변할지 너무 궁금하고요. 그러면 선생님, 어, 탈색을 진행하고 또 한 번 염색이 되, 들어가나요? 어떤 컬러로 나와요?
탈색 진행하고 색깔이 만약에 안 이쁘게 빠지면 한 번 더 탈색하고, 한 번에 잘 나왔으면은 염색 바로 들어가는데 애쉬 계열로 들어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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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쉬요?
It's blue.
애쉬 블루.
네.
네. 어, 애쉬 블루가 모델분한테 얼마나 찰떡처럼 어울릴지, 네, before 이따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네. 모델분 머리가 정말 길어가지고 힘든 작업이 되겠어요.
네. 네, 정말 너무 힘들어요.
네, 저희는 모델의 얼굴을 보호해드립니다. 왜냐면 머리할 때 얼굴이 안 이뻐 보이잖아요.
우리 성형이 sweet해요, sweet해. Sweet가. 여자친구가 없죠.
선생님. 갑자기요?
소개시켜주세요, 여자친구 우리 성현님.
갑자기요? 어, 갑자기?
외로워요.